아빤 왜 코인 안 했어?
아빠도 코인 했었어, 이 자스가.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요즘 베이비 도지코인 많이 관심들 가지고 계시죠? 예전에 도지코인이 이제 상승하기 전 888원 가기 전이죠. 상승하기 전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은 비트코인 만든 사람이 사토시예요. 사토시. 그 다음에 도지라는 개가 나옵니다. 도지코인이죠. 그래서 한참 도지코인이 상승할 때 어떤 소리가 나왔냐면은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토시가 가지고 놀던 강아지 장난감이었다. 이런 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테마로 묶여서 비트코인이랑 펌핑이 나왔어요. 이때 추가적으로 일론 머스크도 한 건 했죠. 그러면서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졌는데 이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시바이누가 나왔죠. 시바이누. 시바이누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베이비 도지코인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짧게 설명을 하자면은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게 이제 일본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토시가 가지고 놀던 게 도지코인이었다. 이렇게 많이들 이제 추측을 했었는데 여기서 또 하나 더 추측이 나옵니다. 사토시가 일론 머스크인가? 이 코인 시장 만든 게 일론 머스크 아닌가? 라는 썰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바이누가 나왔죠. 하고 시바이누가 미친 펌핑을 했었는데 이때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3천억도 안 됐습니다. 이때 얼마나 상승을 했냐면은 이때 당시 도지코인이 시총이 45조였어요. 45조였는데 시바이누가 미친 상승을 하더니 3천억에서 48조가 됐습니다. 48조. 그래갖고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 시총 같이 알아볼 건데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냥 재밌는 가설 하나 가지고 왔어요. 너무 믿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고 어떻게 제가 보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일단은 배도지 차트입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여기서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카카오톡방에서 이 정도에서 베이비도지 사볼만 하다, 좀 크게 날아갈 것 같다. 이유가 여러가지 있었죠. 첫 번째, 고점의 한계가 없다.
고점 한 개가 없고, 두 번째 밈이다. 이 밈을 좀 중심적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코인마켓캡에 베이비 도지코인 시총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시가총액 보이시죠? 6천억 정도 되는데 시바이누 시총이 몇 조예요? 시바이누 시총이 코인마켓캡 제공 8.6조 원이죠. 그러면 이 시바이누 시총에서 나누기 베이비 도지코인을 하면은 대략 14배 정도 나옵니다. 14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게 뭐죠? 도지코인 시총 45조였던 게 이때 당시 시바이누가 3천억 정도였어요. 근데 이게 도지코인을 제치고 48조까지 갔다. 그러면 이 다음에 배도지가 나왔죠. 지금 현재 6천억이고 이게 지금 떨어져서 8.6조가 되는데 이 정도 시총까지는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베이비 도지코인 사라고 해서 몇 분들이 좀 사셨어요. 베이비 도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물량 매물대가 엄청 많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14배가 간다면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시바이누를 보면은 지금 횡보 구간이 여기에요. 밑에. 그 다음에 쭉 올렸죠. 이게 현재 지금 여기지 않을까 싶은데 요 정도. 그래서 앞으로 14배가 더 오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 도지코인도 한번 이렇게 전고점을 지금 가줬지만 한 번 더 눌림목이 주고 다시 상승이 나오면은 좀 크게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때 시바이누 사건처럼. 근데 이 시바이누 사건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걸 배도지에 적용을 시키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이제 비슷한 관점을 보시는 분들이 많겠죠. 때문에 그렇게 크게 안 날아갈 수도 있다. 하지만 저는 좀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 시바이누가 아니라 도지코인의 시총을 좀 넘는다면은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겠죠. 상승이 나오다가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업비트에 상장이 될 것 같습니다. 업비트에 상장이 되고 본격적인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에 도지코인과 똑같이 업비트에 도지코인을 보시면은 이때 상장을 했죠. 이때 상장을 하면서 쭉 내려왔습니다. 쭉 내려온 다음에 마이너스 80% 정도 빠지고, 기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달 반 정도를 횡보했어요, 옆으로. 그리고 나서 상승이 이루어진 거죠. 근데 옛날에 도지코인이 0.1원이었어요. 처음 나왔을 때. 업비트에 상장된 거는 대략 1700% 정도 상승이 나온 거다. 이후에 몇만 퍼센트를 상승하고 나서 업비트에 상장이 된 거예요. 베이비 도지코인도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은 이렇게 긴 횡보를 걸치면서 이런 미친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시바이누 시총까지 가려면은 14배가 올라야 된다 했죠. 도지코인 바닥에서 지금까지 보면은 대략 엇비슷한 퍼센트가 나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 말이 100% 맞다가 아니라 그냥 요즘 베이비 도지코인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짤막하게 저의 소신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재미로만 봐주시고 앞으로 14배 가면 좋겠죠. 14배 가면 좋은 거니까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빠르게 받아보시려면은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핸드폰으로 알림 바로바로 가니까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다들 성투하세요.